Oh my God. 우리 집에 남산이 생겼습니다. 여보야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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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어.
왜?
오빠 큰일 났어.
왜?
우리 병원 가야 돼, 빨리.
형 왜? 뭔데 왜? 카메라 왜?
여보야, 너는 이 세상에서 첫 번째로 임신된 남자야.
왜?
여보야, 우리 병원 가야 돼. 진짜 좀 있으면 딸이 나와, 아들이나. 진짜 딱 이제 완전 딱 이 배야. 여보야, 진심이야.
아 뭐야, 깜짝 놀랐잖아.
여보야, 이게 정상이 아니야. 오, 소리 봐. 와, 거기 안에 우주 있어, 우주.
<laughs> 원래 몸짱이거든.
어? 이게 내 남편을 너 이 새끼가 먹어갔잖아, 그치?
응.
여보, 나 배고픈데 나 좀 먹어도 돼? 여기 목살 먹어도 되는 것 같다. 어?
아씨.
<laughs> 여기 목살, 여기 원래 턱이거든요.
와 진짜.
<laughs> 여보, 이거 아닌 것 같다. 이게 여보야, 이게 어? 이게 삼겹살도 아니고 오겹살도 아니고 질겹살이야, 여보. 아, 이게 웃을 이유가 아니야.
내가 운동 시작하면
2월이야 벌써, 여보. 2월. 여름 되면 오빠가 어떻게 나랑 같이 이렇게 수영장 갈 거야?
아 열받게 하네 진짜. 아 진짜.
여보야, 제일 심각한 건 뭔지 알아?
뭐
오빠가 어제 차 탈 때 앉으면서 배로 핸들 만졌거든.
저거 나 내일부터 시작하면 <laughs> 와 진짜 어이없네. 저거 지금 갖고 와. 오늘 며칠이라고? 그런 식으로 간다 이거지. 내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줄게.
여보, 아들이면 우리 이름 어떻게 세울 거야?
조용히 해. 나 진짜 운동 시작한다 다시. 내가 보여줄게. 딱!
여보, 잠깐만 입 좀 이렇게 벌려봐. 여보야, 들어와! 너 안에 있지?
그만 찍어. 그만. 2월 시작.
친구랑 같이 가.
어?
친구랑 같이 가.
뭐 어딜?
이 큰 친구랑.
아 진짜 찍어.
자, 2월 2일 토요일 시작.
100일.
8주 뒤에
일단 첫 번째 8주.
그 배 내밀지 말.
아, 원래 근데 다 이렇게 조금 내밀고 찍는 거야 원래 다.
옆으로 가와, 옆으로.
아니.
여보, 병원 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 진짜.
아, 빨리 가야 돼, 여보야. 이게 정상이야, 정상 아니야.
찍었어?
여기 여보야, 이 동그란 지구에 원래 이렇게 근육이 있었거든요, 8개.
찍었어?
됐어!
신한다.
변신해. 변신하시기 바랍니다.
나 내일부터 시작한다.
정신 차리라!
오늘부터 시작한다. 알았어. 고.
아, 어디지? 어머, 안녕하세요. 죄송한데 저 남편 잃어버렸어요. 남편이 되게 튼튼한 아저씨거든요. 하나? 보셨어요?
여기 있다. 짜잔.
이야, 맞아. <laughs> 내 남편이다.
오빠가 8주 뒤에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준다고 했지.
여보, 몸 보여줘봐. <laughs>
내가 분명히 내가 운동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. 끝난다 그랬지.
등 못 쳐야 돼. 오케이. <laughs> 맞아, 맞아. 내 남편이 맞아요. <laughs> 손이 왜 이러는 거야?
이게 노력의 결과야.
<gasps> 야, 또 되게 아파 보인다.
이거 봐봐.
전에 후에 오빠가 써야지 날짜를.
역시 우리 사랑하는 남편이 들어왔다.
3월 30일 토요일 8주 끝.
야,
이제부터 시작이야. 내가 여름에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줄게.
와, 나 판도라 상자를 열었네.
자, 이번 여름 기대.